여러분, 시월에는 꼭 이것은 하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모든 운을 살아나도록 만드는 것이라 이것을 하시면 분명 여러분은 올 한 해 좋은 기운을 모두 흡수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이는 가을이 되면 무조건 하셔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가을은 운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운은 봄을 거쳐 여름이 되며 강한 에너지로 성장하게 되고 이것이 비로소 가을이 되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늘 운이 좋은 사람이 되셔야 해요. 맞습니다. 저는 항상 어디서든 강연을 가면 운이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곤 합니다. 네, 어제도 제가 서울에 강연을 다녀왔는데 그 주제가 바로 운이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이었어요. 여러분, 부자일수록 정말 이 운에 민감합니다. 하지만 그 반대인 분들 중에서는 이 운을 정말 무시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운이 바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만드는 것인데 말이죠. 여러분, 이제 다가오는 시월 무조건 이것만은 하십시오. 첫 번째로 여러분, 시월에는 햇살을 가능한 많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가을 햇살은 돈을 주고서라도 쐬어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만큼 가을 햇살이 좋은 기운을 많이 담고 있기에 그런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가을이 되면 하늘이 아주 맑아지고 깨끗해지며 또 아주 높아지는 것 많이들 느끼실 거예요. 네, 이것은 모두 좋은 운이 드러날 때 생기는 현상이죠. 맞습니다. 좋은 운은 항상 맑고 깨끗한 곳으로 임한다고 했으며 또 높은 곳에 있기에 시 변화한다라는 풍수의 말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이렇다는 것은 저 밖에 있는 모든 기운들이 다 좋은 기운이라는 소리도 되는 거예요. 네, 이것을 여러분의 몸으로 흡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햇살을 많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가을 정말 웬만하면 집에만 있지 마시고 밖으로 많이 나가시도록 하세요. 특히 휴일에는 산에라도 한번 다녀오시는 그 여유 꼭 가지시도록 하십시오. 네, 이것이 어려우시면 낮으로 한 번씩 산책이라도 하시며 가을 햇살 꼭 느끼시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운이다 라고 느끼시면서 말입니다. 분명 여러분의 기운은 좋아지고 맑아질 것이며 이것이 여러분의 몸속을 순환하면서 나쁜 기운, 탁한 기운을 모두 몰아내게 될 거예요. 물론 이로 인해 여러분은 앞으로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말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환절기는 정말 몸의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여러분, 일 년 중 병원이 가장 붐비는 시기가 바로 이때 환절기라고 합니다. 네, 이는 우리 몸이 자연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기에 그러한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차가운 날씨가 낮으로는 또 덥기도 하기에 우리의 몸은 이에 적응을 쉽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여름 내내 지친 여러분의 몸의 컨디션 역시 한몫을 하는 것입니다. 하여 시월 음식은 빚을 내서라도 좋은 음식을 먹어라 라고 말도 하는 것입니다. 네, 꼭 영양식, 보양식 준비하시고 드시도록 하세요. 물론 요즘은 좋은 약들이 워낙 많아 몸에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일 년 중 여러분의 면역력이 가장 떨어지는 시기, 또 가장 약해지는 시기가 바로 시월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꼭 이번 달에는 좋은 것 많이 드시고 영양제 드시는 거 아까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야 운을 얻습니다. 맞습니다. 건강이 약한 사람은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좋은 운을 얻지 못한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는 한 달이 되세요. 세 번째로 시월은 정말 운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가을, 그 중에서도 시월은 여러분의 모든 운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분명 제가 연초에 말씀드렸던 것들을 실천하셨던 분들은 이제 큰 변화가 생기실 것이고 또 여러분 스스로도 이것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셨던 분들, 아니 전혀 실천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정말 큰 어려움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전자의 분들은 걱정이 없겠지만 후자의 분들은 늘 마음을 편하게 드시고 조금 여유를 가지시는 습관 꼭 가져보세요. 그래야 나쁜 운이 여러분에게 다가오지를 못하게 됩니다. 절대 급한 마음 먹지 마시고 급한 행동 하지 마시고 또 생각과 다른 행동 하지 않으시는 시월 한 달이 되시도록 하십시오. 맞습니다. 뭐든 하실 때 꼭 한 번 더 생각하시는 여유 가지시는 시월이 되세요. 네 번째로 여러분, 이것은 무조건입니다. 책을 꼭 곁에 두시고 읽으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운을 강해지게 하고 좋아지게 하는데 책을 곁에 두고 그 책을 읽는 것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네, 그 책은 여러분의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양기가 가장 강한 거예요. 물론 가을은 음기가 강해지는 시기라 집안의 음양의 균형을 맞춰주는데 이 책만큼 좋은 것은 또 없습니다. 여러분, 올 가을에는, 아니 시월에는 꼭 책을 한 권만 읽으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서양에서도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또 습관이 바뀌면 사람의 삶이 달라진다고 하였으며, 사람의 생각을 바꾸는 최고의 것이 책을 곁에 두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가을 꼭 거실에 책을 몇 권 두시고 그 책을 읽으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분명 여러분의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가득 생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시월에는 많이 웃으세요. 웃음이 운을 부릅니다. 여러분, 운은 여러분의 몸속에 있습니다. 물론 좋은 운도 나쁜 운도 모두 여러분의 몸속에 있습니다. 네, 누구는 좋은 운을 꺼내어 사용하기에 좋은 삶, 행복한 삶, 즐거운 삶을 사는 것이며, 또 누구는 나쁜 운을 꺼내어 사용하기에 나쁜 삶, 불행한 삶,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좋은 운을 꺼내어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운을 꺼내는 열쇠가 바로 웃음입니다. 네, 웃는 사람에게는 절대 나쁜 운이 다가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올가을에는 늘 부드러운 미소 머금고 생활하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분명 여러분의 몸속에서 나온 좋은 운이 저 하늘의 좋은 기운과 호응하여 여러분의 삶을 확 바꾸어 줄 것입니다. 네, 가을 운은 정말 거대하고 큰 운이라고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가을에는 꼭 즐거운 음악을 들으세요.
여러분, 가을이 되면 누구나 생체 리듬이 떨어지기에 감상적으로 변해버립니다. 네, 우리 오행학에서도 금오행의 기운은 소심하고 우울한 것이라 그 기운이 많아지면 우울증이나 자기학대에 빠지기 쉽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금오행의 기운이 가장 강한 시기가 바로 가을입니다. 하여 활기찬 즐거운 생각이 많아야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이며 이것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즐거운 음악인 것입니다. 여러분, 올가을에는 꼭 우울한, 슬픈, 눈물 나는 노래는 피하시고 대신 활기차고 즐거운 음악을 들으시도록 하세요. 분명 여러분의 몸에 활력, 즉 생기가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시월에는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세요. 여러분, 운에는 생기와 사기가 있습니다. 네, 가을에는 생기가 아주 약해지게 됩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가을은 숙살의 계절이다 라는 말씀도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 숙살이 바로 생기를 죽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생기를 살리는 데는 아침 햇살보다 좋은 것이 없으며 또 아침의 양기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시월에는 꼭 평소보다 삼십 분만 일찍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단 오 분만이라도 여러분의 집 주변을 산책하시면서 그 아침의 기운을 마시도록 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은 활기 가득한, 생기 가득한 여러분이 될 것이며 이것이 올가을 행여 생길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든 불행을 다 막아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월에 꼭 하셔야 할 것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